네, 안녕하세요. 어, 야구 수업 요점 정리 진행하도록 할게요. 아, 타이머 좀 눌러놓고 타이머 까먹었다. 이게 또 이십 분이 넘어가면 그 <laughs> 온라인 수업에 잘려요. 용량이 커가지고. 그 선생님이 스탑워치까지 다 항상 해놓고 합니다. 이십 분까지 오늘 안 걸리겠지만 배구 전 시간 받고 여러분들 요점 정리에 어, 꼭 그 <clears throat> 노트에다가, 빈 노트에다 여러분 저거 다 적어놓고 그냥 여러 번 쓰세요. 방법이 없어요. 글자 외우는 거는 쓰는 길밖에 없어요. 쓰는 길. 총 한 다섯 번, 여섯 번씩만 쓰면, 어, 머리 좋으면 세네 번 쓰면 외우는 거고, 머리 나쁘면 열 번 쓰면 외워져요. 다. 어, 노력만 하면 되니까 달달달달 외우시고요. 그다음 야구는 이제 선생님이 온라인 수업으로만 했었는데 야구가 사실 어렵습니다. 아, 야구가 좀 어려워요. 어, 특히 야구를 전혀 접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굉장히 어려워서 교실 수업을 선생님이 했을 때도 여학생 조금 이해를 못 해갖고, 어, 선생님이 막 그 경기 영상, 영, 영상도 설명했던 거 있죠? 그렇게 좀 해야 되는데 조금 어려워도 선생님이 좀 요점 정리해주는 부분만 달달달달 외우시면 시험 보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일단 간단한 것만 좀 설명할게요. 또 여러분들 헷갈려 하니까. 음. 자, 여기 보시면, 어, 가장 기본적인 거 설명하고 요점 정리 들어갈게요. 야구에서 던지는 사람 있죠? 던지는 사람. 던지는 사람. 이게 누구예요? 던지는 사람이 투수예요. 투수. 투수. 그 다음에 막는 사람이 누구, 요 받는 사람이 누구예요? 여기 앉아있는 사람? 어, 요 뒤에 심판이고요. 요 가운데 쭈그리고 앉아있는 사람이 포수예요. 포수. 공 이렇게 잡는 사람, 잡는 사람. 던지는 사람 투수. 야구 방망이 들고 있는 사람, 그 뭐라고 그래? 요 사람을 빨간 옷 지금 입은 사람, 타자. 타자, 타자. 치는 사람, 타자. 타자가 뭐 안타를 치고 나가던, 공에 마, 몸을 맞고 나가던, 볼 네 개를 나가던, 이렇게 일 루로 나가요. 혹은 이 루로 나가거나. 요걸 타자가 진루하는 걸 우리가 주자가 됐다고 그러는 거예요. 주자, 주자. 타자, 주자, 타자 이거 헷갈리는데 요게 주자예요. 주자. 이렇게 했으면 일 루, 이 루 했으면 이 루 주자, 삼 루 했으면 삼 루 주자. 알겠어요? 그러니까 투수, 받는 사람, 포수. 아, 안 써지냐. 우와. 다음에 야구 방망이 들고 있는 놈, 타자. 타자가 일 루, 이 루, 삼 루 나가면 뭐가 돼요? 주자가 된다 그랬어요. 요걸 좀 기본적으로 아시고 설명 들어갈게요.
자, 요점정리 들어갈게요. 어, 자, 첫 번째, 어, 여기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에요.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 하나, 둘, 셋, 네 개 다 외우세요. 네 가지. 어, 여러분 뭐 선생님 이 학년 때는 뭐 네 개 중에 세 개 외우세요. 세 개 중에 두 개만 외우세요. 아, 이제 아닙니다. 삼 학년이에요. 어, 다 외우세요. 타자, 방망이 든 사람이 아웃이 되는 경우, 첫째, 어, 스트라이크가 세 번 던졌을 때 쓰리 스트라이크 아웃이죠. 두 번째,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번트를 대다가 이 번트 된 볼이 파울이 됐어. 그럼 아웃이에요. 그냥 내가 휘둘러서 파울이 됐으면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도 그냥 계속 투 스트라이크가 되는데 번트를 대다가 파울이 되면 아웃이에요. 어. 다음 세 번째, 타자가 친 공을 우리가 흔히 보죠. 땅에 닿기 전에 수비수가 다 잡아. 딱 잡아. 그럼 그거 당연히 아웃이고요. 다음 타자가 땅볼 바운드 되는 공을 쳤는데 그걸 쳐서 어디로 가야 돼요? 타자는 주자가 되기 위해서 일 루로 막 달려가야 되잖아요. 근데 공이 먼저 어, 타자보다 일 루 도달했을 때 아웃이죠. 뭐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정확히 외우세요. 다, 다, 다 외워. 다. 다음 두 번째, 타자가 진루하는 경우에 거꾸로죠. 타자가 진루하는 경우. 첫 번째 외워야 될 거는 요거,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 네 가지를 제시하시오. 두 번째는 타자가 진루. 진루한다는 얘기는 결국 진루에서 주자가 된다는 얘기죠. 일 루, 이 루, 삼 루에 그 경우 세 가지를 제시하시오. 이 세 개 다 쓰세요. 세 개. 어, 볼이 네 개 판정된 경우, 어, 투수가 던졌는데 스트라이크를 못 던지고 볼이 계속 네 개가 됐어. 이제 포볼이라고 그러죠. 어, 그럼 일 루로 그냥 걸어갑니다. 그 다음에 투수가 던진 공이 내 몸에 맞았어. 타자에 맞았어. 이러면은 이제 사사구 해가지고 몸에 맞는 볼 해가지고 일 루로 나갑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타자가 페어볼을 친 후 공보다 먼저 일 루를 도달했거나 태그 당하지 않고 이, 삼 루로, 여기까지는 뭐 다 필요 없고 여기까지만 외우세요. 여기까지. 여기까지. 뭐 여기까지 밑에 필요 없고요. 타자가 페어볼, 안타죠, 안타. 친 후에 공보다 일 루에 먼저 도달한 경우, 이렇게만 외우세요. 아시겠죠? 지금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 세 가지, 타자가 진루하는 경우, 아니, 야, 이거 네 가지. 타자가 <laughs> 아웃되는 경우 네 가지와 타자가 진루되는 경우 요거 세 가지 다 외우세요. 세 가지. 요거 세 번째는 뒤에까지는 필요 없고요. 태그 당하지 않고 이거 여러분 너무 어려워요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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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외우세요. 이렇게. 지금 밑줄치 부분 이렇게, 이렇게.
간단하게 볼넷으로 써도 돼요. 몸에 맞는 볼로 써도 되고, 대신 끝에 항상 다로 끝나야 됩니다. 다, 다다다, 다로 끝나세요. 지금 두 개의 선생님이 요점 정리 해줬고요. 그 다음에 도루를 봅시다. 도루, 도루, 도루. 세 번째 도루. 야구에서 도루가 무엇인지 <clears throat> 설명하시오. 후, 수비의 허점을 노려 주자가 다음 베이스로 달리는 것으로 타격의 도움 없이 진루할 수 있는 공격 기능이다. 여기까지만 외우시면 돼요. 밑줄 친 부분. 책 없는 친구 화면 정지하고 써놓으라고 했어요. 연습장에다가. 야구에서 도루란 수비의 허점을 노려 주자가 다음 베이스로 달리는 것으로 타격의 도움 없이 진루할 수 있는 공격 기능이다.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이건 조금 짧죠. 그 다음에 네 번째, 야구에서 효과적인 투수의 효과적인 투구법 두 가지를 제시하시오. 어, 이거 다 쓰세요. 일, 이. 어. 이거 말고 한 사백 개 더 있어요. <laughs> 알겠어요? 그, 쓰지 마시고 무조건 이것만 정답입니다. 어, 야구에서 투수가 효과적인 투구법을 두 가지 제시하시오. 그러면 어, 제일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실제로 여기에. 공의 코스와 속도를 다양하게 변화시켜 타자의 예측을 피한, 피하고 공을 칠 타이밍을 뺏는다. 다 쓰셔야 돼요. 한 글자라도 안 나오면 틀려요. <clears throat> 그다음 두 번째, 빠른 공을 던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하는 곳에 정확히 던질 수 있는 제구력. 뭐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이 있으면 딱 여기다 던지고 여기다 던지고 이렇게 끝에다가 딱딱 이런 데다가 여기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어, 그 <clears throat> 제구력이에요. 제구력. 제구력. 어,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효과적인 투구법 일 번, 이 번 정확하게 외우시기 바랍니다. 한 글자라도 틀리면 안 돼요. 어, 네 번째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말이 좀 어려워요, 여러분들. 야구 모르는 친구들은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는데 <clears throat> 선생님 동영상 설명할 때 했고, 그 다음에 그 야구 경기 또 하이라이트 좀 올려줬죠. 그거 보시면 어, 무슨 말인지 좀 알 겁니다. 우리나라 프로스포츠에서 관중동원 제일 많은 게 야구예요. 즉 인기가 제일 많다 그 얘기죠. 어, 축구는 국가대표 뭐 이렇게 할 때만 인기가 많은 거지, 우리나라 프로스포츠 자체에서 넘버원은 야구입니다. 야구. 축구보다 훨씬 관중 동원력도 많고 어, 연봉도 더 많이 받고 그래요. <clears throat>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야구가 좀 인기가 없는데 어, 야구가 어쨌든 인기 제일 많습니다, 우리나라에선. 그 다음에 네 개 선생님 설명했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요거 여기 이제 공격 전술인데 어, 두 가지 외우세요. 두 가지, 두 가지. 이렇게 두 가지, 두 가지. 이제 번트를 하는 경우인데 어, 번트도 두 가지가 있어요. 뭐, 물론 뭐 자기가 살아나기 위한 번트도 있지만 그건 이제 기습 번트라고 하는데 그건 필요 없고, 여기 그림 나와 있는 거 두 가지 잘 외우세요. 보내기 번트, 그 다음에 스퀴즈 번트. 요 그림하고 같이 외우세요. 보내기는 뭐냐, 말 그대로 보내는 거예요. 내가 딱 나왔는데 현재 요 빨간색이 타자죠, 공격팀. 얘는 원래 일 루에 있는 거고요. 얘는 원래 이 루에 있어요. 근데 내가 딱 나왔는데 감독이 아, 내 좀 컨디션이 제가 안 좋아 보여. 안타 칠 것 같지가 않아. 너 보내기 번트에 이렇게 사인을 줘요. 그럼 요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겁니다. 여기 있는 자세, 번트. 그럼 얘 투수가 던지자마자 얘네들은 뜁니다. 그럼 얘는 톡 쳐서 똑똑똑똑똑똑 떨어뜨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나는 연락 뛰고 뛰지만 얘네들은 벌써 아까 던, 투수가 던질 때부터 뛰기 시작해가지고 탁 해서 얘가 잡는 순간 이미 여기 가 있어요. 그러니까 주자가 일 루, 이 루에 있다가 이 루, 삼 루 가 있는 거죠. 이 루, 삼 루로 보낸 거예요, 주자를. 대신 나는 가서 어떻게 되겠어요? 죽겠죠. 어, 조금밖에 안 쳤으니까 죽겠죠. 나는 죽고 <clears throat> 상, 우리 팀 주자들은 하나씩 보내준다. 그래서 보, 요 그림을 보시고 요거 정확히 외우세요. 보내기 번트. 그다음 요 그림은 스퀴즈라고 요 보내기랑 비슷한데 얘는 틀린 게 점수를 내기 위한 거예요. 주자가 삼 루에서 절대적으로 주자 삼 루 있을 때 여기 여기 들어오면 일 점이잖아요. 그죠? 일 점. 근데 내가 얘랑 사인을 하고 투수가 던지자마자 얘는 그냥 뛰는 거예요. 타자가 톡 친 거예요. 짧게. 그 사이 얘는 잽싸게 들어와서 점수를 내고 본인은 가서 죽는 거죠. 어, 요거를 어, 스퀴즈 번트라고 그래요. 주자 삼 루 상황에서 주자는 투수의 투구와 동시에 달리고 타자는 번트를 성공시켜서 타자 본인은 죽고 얘는 주자가 들어와서 일 점을 내는 기술이에요. 작전입니다. 작전, 공격 작전. 번트에 크게 두 가지 작전이 있다. 보내기 번트와 스퀴즈 번트가 있고, 그림을 외우세요. 그림을. 보내기와 스퀴즈에 대해서. 알겠죠? 요게 지금 다섯 번째 선생님이 설명해 줬고요. 다음에 여섯 번째. 어, 여섯 번째는 요 수비 전술 외우시면 돼요. 수비 전술. 수비 전술. 어. 수비 전술에서 여러분들 뭐 다 외울 건 없고요. 이제 백업 플레이하고 어, 베이스 커버 두 가지만 외우세요. 이렇게 또 그림하고 요 내용을 잘 보세요. 여섯 번째. 번째 백업 플레이는 뭐냐? 베이스 커버랑 둘 다 비슷한데요. 어, 얘가 타자가 딱 쳤어요. 보시면 포수는 일 루 뒤로 뛴다. 얘가 지금 포수인데 얘 치자마자 공 일 루 갈 거 아니에요. 일 루수는 이제 얘가 잡아서 던지, 던질 거 아니에요, 이쪽으로. 그러면 얘가 잡으면 괜찮은데 못 잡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포수가 어, 투수가 던져 치자마자 얘 이, 이 뒤쪽으로 이렇게 뜁니다. 혹시 일 루수가 놓치면 자기가 뒤에 잡으려고. 백업, 뒤에서 잡아준다. 그래서 백업 플레이예요, 요게. 난 베이스 커버는 그것도 비슷해요. 얘가 지금 뭐 번트 툭 치면 일 루수가 이제 와서 잡아야 되잖아요. 가까우니까. 근데 일 루수로 뛸 거 아니에요, 타자는. 일 루가 비어 있잖아요. 그때 이 루수가 이렇게 들어와서 혹은 투수가 이쪽으로 들어와요. 둘 중에 한 명이. 요걸 베이스 커버, 요 일 루 베이스를 커버해 준다. 그래서 베이스 커버라고 그럽니다. 어, 두 가지 그림하고 여기 어, 제목 꼭 외우세요. 어, 지금까지 총 야구 여섯 개, 배구 여섯 가지 선생님 했고요. 여러분들 그림 보내는 거랑 그다음에 주된 내용이 이제 그 서, 논술형이다 보니까 좀 외울 게 좀 많아요. 많다기보단 길죠. 내용은 몇 개 없지만 정확하게 다 외우시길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뭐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<coughs> 다음 주도 아 다시 수업할 땐 이번 주가 되겠죠. 금요일 정도만 이제 학교로 올 수 있는데 그것도 아직 확실치가 않고 어, 시험 보는 날 학교로 확률도 있고요. 어, 교과서 없는 친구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어, 빈 종이나 노트 꺼내서 여기 책인 선생님 동영상 중간에 정지정지 시키면서 쓰시면 돼요. 선생님이 다 보여, 화면 크게 보여줬잖아요. 그죠? 음. 자, 여기까지 해서 시험 체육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들도 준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원하는 고등학교 다 갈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